내가 가끔 후회를 하기도 해.
왜요?
벽소홍련 그게 이제 시작한 지가 한 십 년이 됐잖니?
음.
그때 시작한 의도가 돈 벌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약간 공방 개념으로 시작은 하긴 했는데 이게 힘은 무지하게 들고 맛있는데
네.
음, 내가 가끔 후회를 하기도 해.
왜요?
어, 우리 엄마랑 니네 어머님이랑 이러니까 좀 말이 이상하다만 우리 엄마하고 너의 시어머님, 자네의 시어머님하고 자매시잖아?
음. 음. 네. 네. 네.
이 두 분이 일을 벌린다고 할 때 말릴걸. 솔직한 심정으로 말릴걸.
음.
그냥 뭐 심심풀이로 하시겠거니 하고 도와드렸는데 일이 커져가지고 <laughs> 어쨌든 십 년이 넘었어. 근데 좋은 재료를 가지고 양평에서는 그래도 좀 그런 대로 인정도 받고
저는 잘 버틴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었는데 그래도 아닌가요?
잘 버틴 거지.
네.
뭐 이게 절기대로 음식을 담으니까 잘 버틸 수밖에 없어.
음.
된장도 일 년에 딱 한 번 절기에 맞춰서 된장 담는 정월 된장 담고, 고추장도 서리 내리기 전에 그 햇고춧가루 딱 나왔을 때 서리 내리기 전에 딱 한 번 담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음, 관리만 잘하면 뭐 어장도 시시때때로 막 아무 때나 담는 거 아니고 햇멸치 그 생멸치 봄에 기름 잔뜩 오른 거 그거 딱 나올 때 어장 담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잘 버텨지는 거지.
멸치도 그렇고. 음. 봄멸치. 음.
근데 어르신들은 힘들지. 일 년 내내 그거를 계속 관리하려니까 힘든 거지.
네.
그래서 너도 갈수록 나이가 들고 나도 갈수록 나이가 드는데 이제 더 늙기 전에 우리도 유튜브라는 걸 한번 찍어서
네. 음. 아, 네.
예, 홍보도 되겠지만 좀 아깝지 않니?
네.
이 좋은 재료 가지고 지금 몇 년씩 이렇게 묵혀놓는 것도 장은 묵어야 장, 묵어야 된다고는 하지만
저 유튜브 본 적도 없는데.
그래도 뭐 찍다 찍어서 편집하다 보면 좀 되지 않겠니?
예.
그냥 가식 없이 그냥 그 자매이신 이 두 분의 어르신들이 평상시에 뭘 어떤 걸 음식을 만들고 이렇게 자연식으로 어떻게 드시고 이런 걸 뭐 기록 삼아 너하고 나하고 배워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예. 음. 음. 어, 그- 저 너무 좋죠. 예.
근데
음식 하나는 정말 확실하니까.
음 근데 시집살이처럼 느끼지는 말고 네 입장은 네 입장은 며느리 입장이고 나는 이 자매분의 딸이자 니네 어머님의 조카 딸이자.
그렇죠. 조카. 아, 근데 <clears throat> 저희 어머님도 형님 딸로 생각하시는데.
그래 나는 엄마라 엄마가 두 분이라고 생각해.
음, 예.
어릴 때부터. 근데 우리 엄마는 약간 내 이렇게 약간 시골스럽게 이렇게 음식을 하시고 어 자네 어- 시어머님 그러니까 이모는 옛날에 한정식집을 하셨으니까 음식을 되게 이쁘고 정갈하게 하시잖아.
아, 맞아요. 음, 음. 정갈한 걸 좋아하시고, 예.
음, 그래서 내가 양 사이드에서 다 배웠지.
배우셨지. 예.
장단점은 있어. 근데 그 장단점을 비교해서 우리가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좋지요. 예.
그 벽소홍련의 장맛으로 그런 분 어르, 어르신들 음식 하시는 거 배워서 기록도 남겨놓고 요즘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우리 엄마가 자꾸 연세가 있으시고 이모가 자꾸 연세가 드시니까
맞아요. 음,
된장하고 고추장 레시피 잡느라고 되게 힘들었잖아. 그때 안, 기억 안 나?
맞아요.
우리 엄마 고추장 하면 한 대박, 한 대박이 얼마야?
맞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런 걸 찍어놨었어야 되는데 엄마 스탑!
맞아요.
그리고 한 대박!
예.
그리고 한 대박 저울 달고.
오늘 날씨가 이러니 한 대박 더 넣어. 이런, 이런 거 많았는데.
근데 어느 정도 지금 레시피는 아주 잘 잡혀 있고
형님이 다 하셨죠. 예.
일단 유튜브 찍어서 한번 꼭 이거를 잘 팔아보겠다는 것보다 어, 두 분들 연세 많으시니까 두 분들 음식하는 거 기록도 하고, 음, 기록도 좀 하고, 어, 두 분 안 계실 때 꺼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더 늦기 전에 기록식으로. 너무 좋네요. 예. 맞아. 저희 애들한테도 좋겠네요.
그리고
뭐 나중에 할머니들 뭐 어떻게 했는지 보고.
근데, 근데 솔직히 요즘 너무 나도 막 그 직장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음식을 자주 안 하게 돼.
음. 아,
솥뚜껑 운전사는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진짜. 예.
음. 근데 음식을 잘 안 하게 돼. 근데 그러면은 자꾸 잊어먹어.
음.
그러니까 한번 찍어서 이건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보는 지침서를 만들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네, 네.
솔직히 조회수가 얼마든 유튜브가 뭐 성공을 하든 안 하든 우리 자체적인 의미를 좀 가지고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그 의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조금 빨리 시작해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고, 다음 주쯤에, 다음 주?
음.
아니, 그, 그, 그때 이, 그, 우리 패키지도 만들고 막 그랬잖아.
네.
그거 할 때, 그, 그거 할 때 했던 그런 느낌대로 그냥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재료가 너무 좋은데 솔직히 많이 팔 수도 없다.
못 만들어요.
한정적이어서.
나만 알고 있을 거예요.
많이 팔, 많이 팔 수도 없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한, 이렇게 담아 놓은 만큼 우리 먹, 우리도 먹고 남, 다른 분들도 맛있게 드시고 뭐 어차피 한정 판매니까 그러는 게 어떨까 싶긴 하다.
예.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좋죠. 예.
음, 그러면 다다음 주쯤 한번 찍어볼까?
음, 저는 시간을 맞출게요. 바쁘신 분들.
음, 다다음 주쯤 그 메뉴는 그 양평에 호박, 요즘 호박 많이 열리지?
음, 요즘 호박 많이 열렸어요. 예.
그 이모한테 호박 잎 따서
음,
그 우리 집 강된장이 아니고 호박잎에 먹는 된장찌개가 따로 있거든.
음, 맞아요.
약간 강된장도 아닌 것이 된장찌개인데 약간 짜글이처럼,
음, 음. 이모 방식, 저기, 짜글짜글하게 끓이는 거.
음, 짜글짜글하게, 음, 짭조름하게 해서 강된장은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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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딱 해 먹으면은 그 호박 잎이 약간 거친 듯 퍽퍽한 그 느낌을 싹 감싸면서 진짜 맛있거든.
음, 음, 부드럽게, 밥을 부드럽게 해요.
음, 음.
음,
그거 해달라고 해서 우리 배워가지고 한번 찍어볼까?
예, 좋죠.
그래, 좀 있으면 또 추석 다가오는데 추석 선물 세트 또 주문 받으면 싸기 시작해야 되겠네.
싸기 시작해야 돼요. 예.
뭐 올해는 선물도 많이, 경기가 이래서 선물 많이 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업체가 시키는 업체들은 꾸준하게 있으니까, 예,
우리 된장이랑 고추장 드신 분들은 다른 거 먹기 좀 힘들어해.
예.
그래, 그럼 한번 찍어볼까? 그럼 내가 전화할게, 이모한테.
네, 네, 네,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그 호박이랑 호박잎 찌는 거랑 그 다음에 그 된장찌개 해달라고 해서 먹어보도록.
네, 네, 네.
잘할 수 있겠지. 뭐 잘 안 되더라도 그냥 찍자. 뭐 별거 있니?
좋죠. 아, 근데 요즘에 날이 더워서 뱀이 좀 많아졌어요, 산에.
하, 뱀은, 뱀은 싫은데.
갈 때마다 봐요. 갈 때마다 뱀이 나와요. <laughs>
아, 뭐 호박잎 따다가 뱀이랑 눈 마주치면 도망가야지 뭐. 아, 근데 큰일이다. 양평에 그렇게 뱀이 많아서.
거기가 원래 뱀이 많은 산으로 유명했었대요. 워낙에 맑으니까. 뱀도 더러운데 안 산다 그러던데요.
정말? 아니, 거기야 뭐 더러울 게 뭐가 있니?
거기 물 많고, 예, 산에 물이 많잖아요.
청정지역인데.
그래갖고 뱀이 좀 많은 산이라고 유명하더라고요, 거기가.
그래요.
음, 음.
아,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게 잘 될라나 모르겠다. 이제 그만 찍으시죠.